야, 이거 뭐 해도 해도 끝도 안 나고 이거.
와, 너무 덥다.
아니 우리가 귀농한 지 보자 벌써 한 삼 년 차가 됐는데 아직도 이래 이래가 막 이거 내가 해달라 하는 그 콩국수도 안 해주고 말이야.
아, 이거 이러면 안 된다. 난 요리 못해.
이래 더운 날에는 콩국수도 한 그릇 끼리 먹고 해야 일할 맛이 나지. 참 사람이 그 마늘밭도 창녕이 아무리 어 마늘이 유명하고 하지만은 내가 이래 고생할 줄 몰랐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이건 아니라 본다.
아 근데 내 이번에 보니까는 정확하게 우리가 이 사람을 만나러 가면 무언가 해결책이 생긴다 하더라.
어, 누구?
내가 요래 콕 찍어가 데리고 갈 테니까 콕 한번 찍혀볼래?
어. 그럼 기대해도 되나?
어, 진짜 찍어봐도 되겠나 그지?
<laughs> 아니, 그건 아닌 것 같다.
<laughs> 어, 콕 찍어가 들고 가도 되겠나? 그러면 내가 이분 내가 소개시켜줄 테니까 따라와봐라. 조심히 따라온나. 이제 일로 오나. 예. 어!
안녕하세요.
어이구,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또 저희도 한번 봤지 않습니까?
예. 예.
맞아요.
네, 창녕군 농기계 임대사업소 현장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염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저희가 반장님을 만나면은 우리
예.
음.
마늘 수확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진다 해서 소문이 자자해가지고 왔는데
제가 좋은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요런 걸 하시는 거 아닙니다.
이제 이거 아닙니까?
이런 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그럼 어디로 가면 됩니까?
우와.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 가시죠, 가시죠. 이야, 이게
고고!
예, 여기입니다.
이야, 마늘 수확 기계화 기술 연시회.
우와. <gasps> 연시회!
예, 여기입니다.
아 근데 저희가 또 오랜만에 뵙지 않습니까, 반장님?
예, 예.
그 사이에 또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맞아요.
어, 요즘 마늘 수확철이라 갖고
아,
아.
굉장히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곳 이 연시회가 어떤
예.
응.
연시회인지 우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맞아.
그렇죠.
응.
예.
예, 연시회를 개최하게 된 이유는 기존의 마늘 수확하는 방식에서 인건비 절감, 노동력 절감, 이제 또 수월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한 기계들이 연시 준비 중에 있는 겁니다.
음. 딱 들었을 때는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단 말이죠.
예.
응.
예전에 했던 방식이랑
예.
응.
어, 요즘 방식이랑 하루 노동량 기준으로
예.
어.
얼마 정도 차이가 나는지.
응.
사람이 마늘을 수확한다면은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평을 작업을 해요.
네.
삼십 평에서 오십 평.
오십 평. 기계 도입이 첫 번째 됐던 수확기로 작업을 하면은 뭐 한 팔십 평에서 백 평.
음.
요즘 나오는 기계들로 하시면은 백오십에서 이백 평 정도까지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
혼자서.
지금은 네 배 정도.
응.
네다섯 배, 여섯 배 정도를 작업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우와.
아니 그러면 말 그대로 그 이 최첨단 시스템 기계들을 갖다 놓고
예.
응.
우리가 그냥 보고 아, 이 기계가 좋구나 공부하는 데입니까 오늘?
그렇죠. 보통
아,
음.
가전제품은 기계 소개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예.
응.
농기계는 그런 장소가 잘 없거든요.
예.
아.
비교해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창녕군에서
아.
네.
같은 기계를 동시에 볼 수 있게끔 이런 연시회를 개최하는 겁니다.
네.
예.
이야, 역시 창녕 아닙니까?
예, 창녕이죠.
아. 마늘 이꼴 창녕.
예.
어, 창녕 이꼴?
와.
마늘.
마늘.
그렇지, 그렇지.
와.
누가 뭐 예약을 해야 되는지.
어, 맞아.
아니, 그런 건 없- 누구나 오셔도 되는데
예.
네.
요즘 마늘 수확이 굉장히 바쁜 철이다 보니까 본인 마늘 수확이 더 급하죠.
음.
내 새끼 키우는 게
아,
아.
급하지.
아.
아. 아니, 그러면 우리도 또 백문이 불여일견인데
진짜.
예.
맞아요.
한번 연시하는 걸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음.
직접 보시면 좋습니다.
예, 한번 봅시, 예, 한번 보, 볼까요?
예.
어휴, 그것이 맞네.
와.
그냥 들어가요. 그럼 깊이 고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계식이지만은 센서를 아주 예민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아, 이거 저희도 손 안 대고 이렇게 쓰러진 게 그대로 된 거예요. 깔끔하게 나올 수 있다면은 인건비를 상당히 줄일 수 있다는 게 에, 특징입니다. 보완점이 있으면은 좀 더 보완을 해서 에, 작업을 한, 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연시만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나중에
음.
사람들이 피드백을 해주면은 그걸
에, 보시고 아,
음.
받아들여가지고
의견이나
보완해가지고 더 업그레이드.
내년에 어, 업그레이드 할 때 참고를 하겠다.
어, 질문사항 있으면 나중에 에, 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음.
어, 온다.
오!
좀 덜 다치게 하면 어떻게 하냐 해가지고 저들 지금 현재는 저 왼쪽 요 타입으로 지금 좀 출고가 많이 되고 있는데.
오,
우와. 이게 더 빠른 것 같은데?
속도가 장난 아니네.
음.
근데 많이 오셨다. 오늘 한 백, 백 명 정도 오신다 했는데, 아, 지금이 한창 마늘철이라 했잖아.
맞아. 음, 맞아.
마늘철인데도 이 정도로 왔다 하는 거는 연시회가, 연시회가 중요하다는 거야.
음. 많이 오신 거지? 관심이 일단, 음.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대박!
여기에서 마늘 해가지고 마늘을 따로 이렇게 골라주네.
이 마늘이 톡톡톡톡톡톡 나와요.
어.
우와. 대박.
이런 거 좋잖아.
좋게야, 좋지?
하나 사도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내가 편하려고 하나? 다 같이 편하자고 사는 거지.
모든 제품을 살 필요가 없어.
그러면
왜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있겠어?
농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가시면 다 빌려드립니다. <laughs>
오늘 좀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좀 이렇게 눈에 가는 기기들이 좀 있던가요?
눈에 가는 기계도 생각지도 못한 기계가 성능이 잘 나온 기계도 있었고 의외로 좀 아닌 기계도 있고,
어.
아.
예, 그러니까 농업인분들도 각자 판단해 갖고 기계 선택에 굉장히 도움이 크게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오늘 그럼 저희가 본 제품들이 이제 농업 임대 그 사업소에 가면은 볼 수 있는 제품인가요?
오늘 연시했던 줄기절단기하고 핑거형 수집기는 저희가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오.
예.
음, 야.
예, 빌려 쓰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굳이 구입을 하지 않더라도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요거를 또 렌탈을 해가지고 농가에서 도움이 된단 말이잖아요.
예. 그렇죠. 크게 도움이 되죠.
야,
이제 예약 방법은 인터넷, 전화, 방문, 예,
네. 어, 우와.
방문까지.
모든 게 다 되고 있습니다.
오.
예. 창녕군에 이제 마늘 농사를 영농하고 계신 농업인분들이 좋은 기계를 선택하셔가지고 이제 농가 소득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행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뿌듯하고 좋습니다.
어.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내년 연시회 때 오면은 또 이것도 업그레이드된 이것들을 볼 수가 있단 말이잖아요.
내년 아니고 뭐 가을쯤에 가서
아, 가을에 하면 더 합니까?
오.
마늘 심어야죠.
어, 맞네.
네. 심는 것도 기계가 있어요.
어.
그것도 또 새로운 기종이 나오면은 다 같이 하고.
와.
네.
그럼 우리 가을에도 연시회가 있으면 혹시나 많은
예.
맞아요. 응.
분들한테 홍보를 해가지고 우리 같은 귀농 농업인들이 어, 관심을 좀 가질 수 있게 좀 홍보를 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아, 맞아. 아, 맞아. 응.
알겠습니다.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창녕 마늘 연구회를 저 이끌고 있는 회장 노태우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마늘 연구회라고 하면은 마늘을 연구하는 데입니까?
음.
그러면 뭐.
우리 마늘 연구는 이제 연구소에서 별도로 하지만은
예.
어.
마늘 농사 짓는데,
예.
음.
아, 농가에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제 농사도 잘 짓고 또 수월하게 농사 지-, 지을 수 있나 하는 그런 이제 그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마늘을 연구하는 게 아니고 마늘을 얼마나 더 잘 수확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데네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오.
그럼 오늘 이 연시회도 마늘 연구회가 이렇게 좀 많이 서포트를 해주는 겁니까?
우와. 음.
어떻게?
아, 예, 우리가 요 마늘 연구회 쪽에 우리 농가에 이제 도움을 주려고 어떤 기계가 농가에서 필요하나 그걸 이제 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시회도 갖는 거거든요.
네. 음.
예.
아니 근데 저는 인터뷰를 하면서 마늘 연구회도 마늘 연구회지만은 회장님의 이 어떤 이 포지션이랄까?
음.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 내내 지금 저 밖에서 이 엄마 미소가 떠나진 않습니다, 사람들이.
음. <laughs> 맞아, 맞아.
너무 지금 막 너무 막, 예, 막 뿌듯하게 막 보고 있거든요.
팬들이 너무 많아요. 맞아.
많이 도움도 주고 또 내가 또 막 또 가면 또 감도 주고 그래요.
어.
분위기가 좋다는 게 딱 느껴진다 아닙니까?
네, 맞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마지막으로요, 또 많은 분들 또 보시는데 이 한 말씀.
되게 화기애애해 보여요, 진짜. 오. 응. 음.
우리 그 창녕 마늘 가면은 뭐 전국적으로 다 알아주는 저 마늘이거든요.
음.
청정 지역에서 이제 이렇게 저 생산되는 이런 마늘이 소비자들은 아무런 의심 가질 것도 없이 아삭아삭하고 맛이 같이 맛있는 이제 우리 창녕 마늘을 많이 이제 잡수고 보급을 이제 소비를 시켜줬으면 좋다는 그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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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예.
아,
안녕.
자연의 창녕!
자연의 창녕.